찬송가 백사십칠 장 드리겠습니다. 거기 너 있었는가 그때에 주님 그 십자가에 달릴 때, 오, 때로 그 일로 나는 떨려 떨려 떨려. 거기 너 있었는가 그때에, 거기 너 있었는가 그때에 주님 그 나무 위에 달릴 때, 오, 때로 그 일로 나는 떨려 떨려 떨려. 거기 너 있었는가 그때에, 거기 너 있었는가 그때에 해가 그 밝은 빛을 잃을 때, 오, 때로 그 일로 나는 떨려 떨려 떨려. 거기 너 있었는가 그때에, 거기 너 있었는가 그때에 주님 그 무덤 속에 뉘일 때, 오, 때로 그 일로 나는 떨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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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너 있었는가 그때에 거기 너 있었는가 그때에 주님 그 무덤에서 나올 때 오, 때로 그 일로 주께 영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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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너 있었는가 그때에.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복된 날 주시고 은혜 가운데 살게 하여 주셨습니다. 오늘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달리신 수난일을 맞아서 우리들이 더욱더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묵상하며 또한 부활을 소망하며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구원의 은혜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지켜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평생토록 그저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은혜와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 가운데 살게 하여 주시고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하여 목숨 버려서 나를 살리신 그 은총을 잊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 앞에 충성하고 주의 말씀 따라 순종하여서 복된 열매 맺으며 아버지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이 땅에 보내주신 귀한 뜻을 이루어드리는 복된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귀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이일 금요일 밤, 오늘 수난일 금요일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삼십삼 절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삼십삼 절부터 사십구 절까지를 함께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해골이라 하는 곳에 이르러 거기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고 두 행악자도 그렇게 하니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있더라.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하시더라. 그들이 그의 옷을 나눠 제비 뽑을새 백성은 서서 구경하는데 관리들은 비웃어 이르되 저가 남을 구원하였으니 만일 하나님이 택하신 자 그리스도이면 자신도 구원할지어다 하고 군인들도 희롱하면서 나와 신포도주를 주며 이르되 네가 만일 유대인의 왕이면 내가 너를 구원하라 하더라. 그의 위에 이는 유대인의 왕이라 쓴 패가 있더라. 달린 행악자 중 하나는 비방하여 이르되 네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너와 우리를 구원하라 하되 하나는 그 사람을 꾸짖어 이르되 네가 동일한 정죄를 받고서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우리는 우리가 행한 일에 상당한 보응을 받는 것이니 이에 당연하거니와 이 사람이 행한 것은 옳지 않은 것이 없느니라 하고 이르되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하소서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시니라. 때가 제육 시쯤 되어 해가 빛을 잃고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구 시까지 계속하며 성소의 휘장이 한가운데가 찢어지더라. 예수께서 큰 소리로 불러 이르시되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하고 이 말씀을 하신 후 숨지시니라. 백부장이 그 된 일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이 사람은 정녕 의인이었도다 하고 이를 구경하러 모인 무리도 그 된 일을 보고 다 가슴을 치며 돌아가고 예수를 아는 자들과 갈릴리로부터 따라온 여자들도 다 멀리 서서 이 일을 보니라. 아멘. 오늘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목숨을 바치신 수난 기념일입니다. 예수께서는 우리의 지금 요일 계산으로 말하면 목요일 저녁에 이제 성찬식, 마지막 만찬을 해서 빵과 포도잔을 나누시면서 이것이 내 살이니 받아 먹으라, 이것이 내 피니 받아 마시다, 마시라 이렇게 말씀하셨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당신의 몸과 피를 우리에게 주셔서 우리의 구원을 이루시고 우리의 삶을 그리스도 예수의 능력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모든 것을 내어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그날 밤에 겟세마네 동산에 가서 기도하시고 새벽에, 금요일 새벽에 이제 붙잡히시죠.
그래서 그 새벽에 붙잡히셔서 아주 신속하게 예, 불법한 재판이 이루어지고 아홉 시에, 아침 아홉 시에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달리시게 됩니다. 그리고서는 오후 세 시에 숨을 거두시게 되죠. 대개 많은 사람들이 십자가에서 그렇게 일찍 숨을 거두지 않습니다. 십자가라는 형틀 자체가 어떻게 하면 사람을 오랫동안 가장 큰 고통 속에서 죽어가게 만들까 고안, 고안한 아주 잔인한 형틀이죠. 그런데 예수께서는 몸이 쇠약하셨습니다. 이사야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에 대해서 묘사합니다. 흠모할 만한 모습이 없다 하셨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연약하셨기 때문에 여섯 시간 만에 십자가에서 숨을 거두셨습니다. 그러나 다른 사람들은 며칠씩 매달려 있는 경우가 많고요. 그래서 다른 사람들은 다리에 뼈를 꺾어서 일찍 숨을 거두게 하고, 이제 곧 유월절 명절을 맞기 때문에 유월절을 주 예수를 십자가 형틀 위에 매단 상태에서 맞는 것이 꺼림칙하니까 유월절을 지내기 전에 죄수들의 목숨이 끊어졌는가 확인하고, 예수께서는 목숨을 이미 끊어지셨으므로 십자가에서 그대로 그 시신이 손상받지 않고 내려집니다. 그리고 두 강도는 숨이 아직 붙어있기 때문에 다리뼈를 부러뜨려서 숨을 거두게 만듭니다. 그러나 이 여섯 시간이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긴 시간입니까? 그동안 예수 그리스도의 몸은 못에 박혀서 그 나무에 매달려 있습니다. 호흡도 할 수 없는 그런 심한 고통 속에서 온몸의 피는 다 빠져나가고 사람이 형용할 수 없는 고통 속에서 조금씩 조금씩 죽어가는 것, 그것이 십자가의 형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를 왜 지셨는가? 바로 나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의 형벌을 받으신 것이죠. 내가 져야 될 십자가, 내가 겪어야 될 죄의 삯의 사망을 예수께서 대신 져 주신 것입니다. 자, 예수님이 십자가에 지신 곳의 이름이 골고다라고 하는 곳입니다. 그 뜻은 해골이라는 곳이죠. 우리가 라틴어로 또 종종 갈보리라는 말도 씁니다. 다 같은 말입니다. 거기에 이르러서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습니다. 그리고 양쪽에 우리가 이제 예수님의 십자가 이렇게 그림을 보면 십자가가 세 개가 있죠. 그것은 이 말씀에 근거한 것입니다. 두 행악자도 십자가에 못 박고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이렇게 세워둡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십니다. 자, 예수께서 십자가 위에서 숨을 거두시기까지 일곱 마디의 말씀을 하셨다고 그렇게 전해져서 십자가상의 일곱 마디 이렇게 우리가 얘기합니다. 첫 번째 말씀이 바로 예수께서 뭐라고 하시냐? 아버지여, 저들을 용서해 주십시오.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입니다. 이것이 예수님이 하신 첫 번째 말씀이었습니다. 예수님은 당신을 죽음에 이르게 하는 형틀에다가 못을 박는 사람들에게 저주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도리어 저들을 용서해달라고 기도합니다. 자, 병정들이 그들의 옷을 나눠서 제비 뽑고 승자의 전리품으로 가집니다. 이것 역시 다 구약 성경에 예언된 말씀을 이루려 하심입니다. 삼십오 절에 보면 백성은 서서 구경하였다 그랬습니다. 예수님은 모든 인류의 믿는 자들의 죄의 삯인 사망을 대신 짊어지시고 있는데 사람들은 구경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관리들은, 이 관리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게 하는데 굉장히 주도적인 역할을 한 사람들입니다. 비웃습니다. 그리고 뭐라고 말하는가? 저 사람이, 예수가 남을 구원하였으니 만일 저 사람이 그리스도가 맞다면 지금 십자가에서 내려와 봐라. 자신도 구원하라. 군인들이, 여기 군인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군인들입니다. 이 군인들이 희롱합니다. 그래서 신포도주를 먹이면서 네가 만일 유대인의 왕이면 내가 너를 구원하라. 이렇게 말씀, 그런 이야기를 하죠. 예수님은 그런 얘기를 듣고 그런 말씀 속에서 어떤 생각을 했겠습니까? 예수님은 능히 십자가에서 내려오실 수 있습니다. 당연히 있습니다. 자, 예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마귀에게 이끌려 광야에서 시험을 받죠. 높은 곳에 올라가서 온 세계의 영광을 보이며 내게 절하라. 그러면 세상 권세를 너에게 다 주겠다. 또는 성전 꼭대기에 올라가서 여기서 뛰어내리라. 그러면 천사들이 네 발이 땅에 떨어지지 않도록 받들리라. 예수님이 하실 수 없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돌로 떡을 만들어 먹을 수 없는 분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다 하실 수 있습니다. 성전 꼭대기에서 떨어, 떠, 뛰어내리더라도 땅이 발에 닿지 않도록 얼마든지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께서는 그렇게 하시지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 예수님께서는 지금 십자가에서 내려오시게 되면 인류 구원의 사역을 이룰 수가 없습니다. 예수께서 마귀의 말에 굴복하게 되면 예수 그리스도의 생애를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그 뜻을 이룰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이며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자들입니다. 그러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 라고 하는 답을 우리는 예수님의 모습에서 우리는 얻을 수가 있죠. 그리스도인들은요, 할 능력이 없기 때문에 못하는 것이 아닙니다. 할 수 있으나 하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는 세상과 다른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그게 바로 이 세상 사람들과 우리가 다른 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 위에서 내려오시지 못해서 못 내려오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인류 구원의 귀한 사명을 감당하시기 위해서 그 모든 조롱을 참으시고 십자가상에서 목숨을 거두시는 것이죠. 자, 예수님은 어떤 죄목으로 십자가에 달렸다 했습니까? 예수님은 이 유대인 타락한 종교 지도자들에게는 어떤 죄입니까? 신성모독죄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고 모든 것들에 대해서 이 타락한 제사장들, 서기관들, 바리새인들, 이런 그 당시에 기득권을 가지고 있던 사람들은 이 예수님을 그냥 둘 수가 없었습니다. 계속 죽이려고 어떻게, 어떻게 하면 저를 죽일까라고 생각했었죠. 그런데 이 당시는 로마가 식민지로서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때였잖아요. 그래서 그들은 그 타락한 종교 지도자들, 유대인들의 법으로는 사람을 죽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빌라도의 법정에, 총독인 빌라도의 법정에 고발하는 것이죠. 무슨 죄로 고발하는 것인가? 유대인의 왕이라고 했다. 왕이라고 했다. 그러면 로마의 황제가 있는데 또 왕이 있는가? 그건 반역죄다. 그래서 반역죄로 지금 처형을 받는 것인데, 그러면 죄 패가 십자가 위에 걸려 있습니다. 무슨 죄냐? 이 죄인은 무슨 죄냐라고 모든 사람들에게 알게 하는 죄패에 유대인의 왕이다 라고 쓴 패가 있었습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줍니까? 예수 그리스도는 세상적이고 물질적인 왕이 아니라 우리를 구원하시는 영적인 왕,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는 왕이심을, 우리의 삶을 이끌어 주시며 우리를 주관하시는, 주관하시는 분이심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삼십구 절 이후에 보면 양쪽에 그런 행악자들이 있었는데 그중 하나는 예수님을 비방합니다. 자, 그중 하나는 그 자리에서 자신의 잘못을 뉘우칩니다. 자, 이것은 무엇을 말하는 것인가? 자, 이 두 십자가에 달린 행악자들은 예수님과 가장 가까운 거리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과 같은 모습을 하고 있었습니다. 모두 똑같이 십자가에 못 박혀 있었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말하는가? 지금 우리가 예수님과 가장 가까운 거리에 있으면서 예수님과 같은 모습을 하고 있으면서, 즉 교회 속에 같이 와 있으면서 그리스도 예수의 모습 안에서 함께 있으면서도 서로 극단적인 두 가지 표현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한 사람이 뭐라고 말합니까? 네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너와 우리를 구원하라. 이렇게 비방합니다. 그랬더니 다른 사람은 그 사람을 꾸짖습니다. 네가 동일한 정죄를 받고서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느냐? 우리는 마땅히 죄를 지었기 때문에 죄의 결과로서 이 형벌을 받지만 저분은 행한 것 중에 옳지 않은 일이 하나도 없다. 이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함께 있는 우리들의 모습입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십자가와 지금 아주 가까운 거리에 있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바라보면서도 자신의 죄를 깨닫지 못하고 도리어 예수를 비방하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예수님을 바라보고 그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바라보고 나는 죄를 지어서 형벌을 받지만 저분은 아무 죄도 없는데 저렇게 형벌을 받지 않는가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양쪽에 달린 이 두 사람은 바로 지금 우리들의 모습을 대변해 줍니다. 우리는 어느 쪽에 있는 사람입니까? 우리는 예수님을 향하여 무엇라고 말하고 있는 사람입니까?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하소서라고 간청합니다. 겸손하게 말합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한 사람은 예수님 앞에 겸손하게 자신의 잘못을 고백하고 저분은 아무 잘못도 없이 이렇게 목숨을 버리고 있다는 사실에 대해서 고백하여 구원을 받게 됩니다. 사십사 절에 보면 제육 시쯤 되어, 지금의 시각으로는 정오입니다. 해가 빛을 잃습니다. 온 땅에 어둠이 임합니다. 제구 시까지, 오후 세 시까지 계속합니다.
자, 사십오 절에 보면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예수께서 숨을 거두실 때 휘장이 한가운데가 찢어졌다. 이것을 바로 히브리서에서는 휘장이 찢어지면서 모든 사람들이 왕 같은 제사장이 되어서 바로 은혜의 자리, 그 법궤가 있던 곳 지성소로 담대히 나갈 수 있다라고 말합니다. 구약시대에는 휘장이 가려져 있어서 어떤 사람도 그 휘장 안으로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오직 대제사장만이 일 년에 한 번 속죄일에 그 휘장을 들치고 그 안으로 들어가서 모든 백성들의 죄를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용서를 구하는 속죄제를 치르게 됩니다. 그러다가 조금이라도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하지 못한 모습이 있으면 그 자리에서 생명을 잃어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곳은 거룩한 곳이요, 그것은 두려운 곳입니다. 그래서 어느 누구도 나갈 수 없는 그 지성소에 가려져 있던 휘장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숨을 거두실 때 위에서 아래로 찢어지게 돼요. 하나님께서 그 휘장을 가르십니다. 히브리서는 그것을 예수님의 육체라고 표현합니다. 예수께서 육체를 찢으셨다. 그러면서 성전의 휘장이 찢어졌다. 그래서 그 찢어진 휘장 사이로 누구든지 담대하게 은혜 보좌가 어디냐. 물리적으로는 그 안에 있는 언약궤의 뚜껑 위에 있는 두 그룹의 날개 사이, 거기가 구약시대의 상징적으로 시은좌다. 예수님, 그 하나님의 은혜가 머무는 곳이다. 거기에 나아가는 자는 오직 대제사장만이 일 년에 한 차례밖에 갈 수 없었는데, 그것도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갔는데, 이제는 그 휘장이 찢어졌다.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 찢어졌다. 그 찢긴 휘장 사이로 누구든지 믿는 자는 담대히 나아가 은혜의 보좌 앞에 나갈 수 있게 된 것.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 예수의 죽음이 우리에게 주신 은혜입니다. 오늘 수난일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막 애통하며 금식하며 고통하며 지내죠. 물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고통을 우리가 함께 더 깊이 묵상하고 기억하고 그걸 몸으로 체험하는 것 참 의미 있고 중요한 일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어떤 행위와 형식으로 끝난다면 진정한 예수 그리스도의 의미를 우리가 잘 모를 수 있습니다. 이 고난주간은 우리가 고행하는 기간이 아닙니다. 이 수난일은 우리가 우리를 아프게 하는 날이 아닙니다. Oh Happy Day라고 하는 그런 가스펠 송이 있는데요. 그 Oh Happy Day가 뭐냐? 우리에게 기쁜 행복한 날은 바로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신 금요일이다. 예수께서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죄는 완전히 씻음을 받았다. 그래서 우리는 매우 기쁜 날이다 라는 것이죠. 우리는 그래서 이 날을 기뻐해야 되고 찬양해야 합니다. 그리스도 예수가 죽으셨기 때문에 내가 살았다는 사실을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정말로 기뻐하고 감사할 수 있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마지막 말씀을 하십니다. 아버지여, 내 영혼을 하나님께 부탁드립니다. 이 말씀을 하신 후에 숨을 거두십니다. 사십칠 절에 보면 백부장이 나오는데요. 이 백부장은 뭐 성경에 전에 나왔던 어떤 백부장이 아니라 지금 이 병사들을 이끌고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은 백부장이죠. 백부장이 그 된 일을 보고 뭐라 그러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이 사람은 정령 의인이었도다라고 말합니다. 자, 이 백부장은 뭐 하는 사람이었겠어요? 병사들을 이끌고 많은 죄수들을 십자가에 처형하는 것을 주관하던 그런 장교였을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을 십자가에 못 박게 하는 거예요. 자, 우리가 장례식을 치러보면 그 돌아가신 분의 얼굴을 보게 되면 우리는 뭔가를 느낄 수가 있습니다. 아, 이 사람이 정말 고통 속에서 이 세상을 떠났구나. 아니면 정말로 평화롭게 하나님의 품에 안겼구나. 이것을 우리가 아주 정확히 몰라도 그 돌아가신 분의 모습을 보면 우리가 대략 어렴풋이나마 알 수가 있습니다. 이 백부장은 많은 죄수들을 십자가에 못 박은 사람이에요. 그런데 이 사람은 정말 다르다. 이 사람은 숨을 거두는 모습이 정말 다른 사람들과 다르구나. 다른 모든 사람들이 고통 속에서 막 몸부림치고 또 막 나쁜 얘기, 욕을 하고 불평하고 저주하고 막 이러면서 죽어갔지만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도리어 남을 용서해달라고, 자기를 못 박은 사람들을 용서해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나의 영혼을 아버지 품에 맡깁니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시고 숨을 거두셨습니다. 이를 구경하던 모인 무리도 그 된 일을 보고 다 가슴을 치며 돌아가고, 처음에는 구경꾼으로 왔지만 돌아갈 때는 마음에 아픔을 가지고 찔림을 가지고 돌아갑니다. 예수를 아는 자들과 갈릴리로부터 따라온 여자들도 다 멀리 서서 이 일을 바라보았습니다. 예수님의 열두 제자들은 그 중에 누구만 있습니까? 요한복음 십구 장의 기록에 보면 예수님의 사랑하시는 자, 곧 이 성경을 기록한 자가 바로 그 사람이다. 즉 사도 요한만이 예수님의 마지막 모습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유다는 예수님 팔아먹었습니다. 수제자 베드로도 예수님 부인하고 도망가 버렸습니다. 모두가 다 예수님을 다 떠났습니다. 여기에 여인들이 남아 있습니다. 멀리 서서 이 일을 보았다. 이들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증인입니다. 우리는 바로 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 때문에 죽음에서 살아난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넘쳐나서 이 복된 예수님의 수난일에 우리는 더 하늘로부터 부어지는 더 큰 은혜를 받고 예수께서 죽으셨기 때문에 내가 살았다고 하는 이 놀라운 은혜 가운데 하나님 앞에 더욱더 충성하고 말씀 따라 순종하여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아름답고 복된 열매 맺는 삶을 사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저희들을 축복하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 우리가 아직도 죄인 되었을 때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셔서 먼저 독생자 예수를 보내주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기까지 내어주신 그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권세와 부활의 영광 가운데 우리들은 승리하며 하나님의 자녀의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늘 인도하여 주심 감사드립니다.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귀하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놀라운 역사하심이 이 시간에 오늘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지시고 목숨 버리신 수난일 금요일 밤에 하나님 아버지 은혜 가운데 그저 말씀 따라 순종하여서 십자가의 도를 이루며 이 험한 세상에서 복음 들고 진리 가운데 바로 서서 앞을 향하여 능력 있게 전진하는 복된 믿음의 식구들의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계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